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구 면을 여러분께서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실 줄로 믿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의 무릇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인 것을 이세벨에게 고하니, 이세벨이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정녕 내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 밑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내가 기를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자, 오늘 부흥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집회가 되겠는데요. 오늘 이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오천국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회복되는 영성의 비밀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여러분 큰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일일이 호명하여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해주신 그 은혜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를 하나님 사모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실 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순종하여 축복에 이르는 이 귀한 은혜의 자리에 하나님 우리의 신령과 진정을 다한 뜻과 마음과 목숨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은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하셔서 들을 귀는 귀를 열어주셔서 오늘 하나님 나를 위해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말씀 내 마음판에 새기고 내 심령 골수까지 찔러 쪼갬을 받는 내 삶의 변혁이 일어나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너무 환대를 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보통 목회한 경험이 여러 해 지나고 큰 교회를 목회하는 분들이 부흥회를 자주 나가시지만 저는 개척하고 이제 삼 년 목회를 한 이제 새내기 목사입니다. 하나님 큰 은혜로 날마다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작년에 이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 전하고 외부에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자주 열어주셔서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처음 도착해서 성가대석이 강대상 뒤에 있는 걸 보고 아, 참 성경적으로 교회를 잘 디자인하셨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찬양팀의 찬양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예배드리는 자세들의 마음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성가대의 찬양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기 전에 하나님의 백보좌의 코러스 역할을 감당합니다. 저는 제가 설교할 때 뒤에 십자가 있는 것 외에 성도님들이 앉아 계시면 불안해합니다. 저렇게 은혜스러운 성가대 가운을 입고 찬양을 잘하신 분들이 내 뒷모습을 보고 계시면 제가 뒤가 쌍가마라 머리가 이상했어요. 오늘 참 부담스럽다 했는데 아, 마침 찬양이 끝나시더니 내려와서 앉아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난 이틀 동안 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막내 십오 개월 된 아이까지 아들 셋을 데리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개척을 해가지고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던 간증을 중심으로 그 간증의 중심에는 아, 예배의 회복이 저에게는 있었다는 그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인데요. 어제 그저께 이어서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또 attention을 좀 끌어보겠습니다. 아, 한국의 기혼 여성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기혼이 아시죠? 결혼한 여자분들. 만일 당신이 다시 태어난다면 지금의 남편과 다시 결혼하겠습니까? 그럼 질문은 이렇게 원색적이에 좋아요. 질문이 애매하면 답답해요. 답답하다는 얘기는 답이 두 개 있다는 얘기거든요. 질문을 이렇게 원색적으로 하니까 너무 놀라운 대답이 나왔어요. 육십, 한 오, 육 퍼센트 이상이 yes라고 대답을 했어요. 뜻밖이죠. 아, 우리나라 희망이 있구나. 근데 저를 충격에 빠뜨린 것은 그 이유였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남자는 다 똑같다. 그러니까 이제 공식적인 자리니까 이렇게 쓰고 가로쳐 놓고 그놈이 그놈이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다시 만나서 만나봐야 아, 처음에나 환상이지 그게 그렇다는 거고, 두 번째 말이 웃겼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기득권을 잡기 위해 투자한 인생이 몇 년인데 또 다른 놈을 만나서 길을 들이겠느냐. <laughs> 이유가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내 식대로 살면서 귀를, 길을 들이면서 살아간다는 것, 부부가 바라보면 닮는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하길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아름다운 땅을 창조해 주시고 에덴을 만들어 주셔서 가정을 주시고 하나님이 동산 서늘할 때 내려오셔서 거닐었던 그 회복되는 에덴, 영생을 마음에 품고 영혼을 간구하는 심령으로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요즘에 아이들을 안 낳아서 난립니다. 뭐 저보다 인생을 많이 사신 제가 존경하는 어른들이 많이 계신데 저 어렸을 때는 표를 많이 그리다 그랬어요. 애 그만 낳으라고. 그래서 아들, 딸 구별 말, 말고 둘만 낳아 잘, 나, 잘 살, 잘 살, 잘 기르자. 그게 제가 자랄 때 표어였거든요. 조금 지나니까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 그러더니 아들, 딸 뭐 속 썩인다. 너랑 나랑 잘 살자. 뭐 그러더니 지금은 애기 안 낳아서 난리가 돼버렸습니다. 이십 년 만에. 그러니까 세상 일은 정말 모르는 거예요. 요즘에도 아, 노산도 많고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세상 정욕을 따라 살다 보니까 아기들이 태어나면 미숙아들이 많아서 인큐베이터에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한국에 유명한 그 소문난 산부인과 병원이 있는데요. 희한하게 위험한 상태로 출산한 아이들이 이 병원에서 출산을 하고 예상한 시간보다 훨씬 전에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건강을 회복하고 사랑하는 엄마 아빠 품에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너도 나도 아기는 그 병원 가서 낳으려고 몰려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산부인과 원장이 심통이 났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했어요. 사람을 시켜서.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간호사들이 인큐베이터에서 아이를 돌보고 또 이렇게 꺼내가지고 치료를 할 때마다 사랑의 스킨십으로 머리부터 손발을 다 만져주면서 이 사랑하는 아가야, 엄마 아빠가 얼마나 너를 기다리고 이 땅에 어렵게 태어났는데 빨리 회복해서 사랑하는 엄마 아빠 품에 돌아가야지 하면서 마치 자기의 자식인 것처럼 사랑을 주면서 몸을 쓰다듬어주는 스킨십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아가야, 얼른 건강하게 자라서 엄마 품에 돌아가야지. 스킨십을 받을 때마다 아이들이 그 사랑의 느낌을 전달받을 때마다 몸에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믿는 원장님이었던 것 같아요. 옆에 있던 원장님이 드디어 방법을 찾았습니다. 다 집합! 간호장, 사무장부터 간호사들 집합해놓고, 원장님들 보통 화나면 무섭잖아요. 이놈의 쉐들 내 말 잘 들어. 오늘부터 애들 들어오면 다 주물러. 무조건 주물르고 만져. 그래서 아이들을 주물러서 스킨십을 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더니 이게 웬일인가요? 애가 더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 날짜에 퇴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조사를 해봤더니 주물르긴 주물르는데 주물르면서 이놈의 자식아, 너 때문에 원장한테 깨졌잖아. 빨리 좀 나가라. 빨리 좀 나가라. 그러니까 애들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 날짜 인큐베이터에서 나오질 못했다라는 실화예요. 아, 정말 저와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지금까지 배워왔던 하나님의 말씀들이 선배 목사님들이 저희 아버님을 포함해서 잘못했다는 건 아니지만 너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여러분 연애 편지 받아보셨죠? 저는 진짜 군대 갈 때도 편지 안 쓰고 매 맞고 그랬는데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 편지를 썼더라고요. 지금 그 편지 읽으면 정말 밥을 못 먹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글을 전한다는 것은 문구가 아름다워서 감동을 받는 게 아니라 사랑의 마음이 전해질 때 감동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이 쓰여진 유일한 기록은 이 가운데 우리에게 영생이 있게 있음을 알게 해주시겠다는 그 유일한 목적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전달돼야 되는데, 이걸 너무 율법적으로 딱딱하게 우리의 삶을 옥죄는 것으로 끌어오다 보니까 예배는 군대 조직보다 더 무섭게 막 예배 시간에 떠들거나 졸면은 진짜 나가다 다리 부러지는 줄 그렇게 배웠어요. 근데 다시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니까 아브람과 사래에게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시면서 이미 아기를 생산할 모든 경수가 끊어지고 막대기처럼 말고 나이가 많이 드신 노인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름을 아브라함 열국의 아빠, 아 사라 열국의 어머니, 두 부부가 이름을 부를 때마다 열국의 아빠, 열국의 엄마 이렇게 부르면서 그들의 입술을 열어 선포한 대로 몸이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삼 일 동안 그렇게 지겹게 예배 드리고 예배 시간이라면 기가 갈릴 만큼 들었는데 왜 또 부흥회 와서 저 젊은 목사가 철도 없이 예배 얘기를 하냐 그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회복한 예배는 내 호흡이 하나님과 연관돼서 살아있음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내 몸의 전율과 같은 성령님의 붙잡힘과 함께 세상을 바라보는 힘은 바로 예배 가운데 성령의 소송함 외에는 받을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제 제가 지금 시차가 있어서 제가 지금 아리조나에서 일부 예배 설교할 시간인데요. 아, 좀 저희보다 많이 추워요. 삼십 도 이상 차이가 나니까요. 저희는 한겨울에 눈은 구경 못하고 얇은 와이셔츠에다가 여름 양복 하나, 그것도 예배 끝나면 바로 벗습니다. 이제 히터를 틀다 보니까 입술이 바짝 말랐어요. 아침에 너무 바짝 말라가지고 성도님들 앞에서 물 먹는 게 예의가 아닌 줄 알기 때문에 입술 바를 거 좀 달라 했더니 빨간 루즈밖에 없다 그래요. 그래서 아무리 입술이 마른다고 또 빨간 루즈를 바르고 올라올 수는 없고 고민을 했습니다. 또 제가 목소리가 참 낭낭한 편이에요. 지금 약간 갔습니다. <laughs> 소리를 질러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제가 지역에 있는 방송국에서도 제가 칼럼과 말씀을 전할 때 제 목소리 듣고 교인이 왔었어요. 그래서 참 그런 은사가 있는지 몰랐는데 둘러보니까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회복시켜 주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아, 엘리야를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엘리야와 같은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라서 그럽니다.
아유, 목사님, 엘리야는 불을 내린 사람인데요. 그건 성경을 반쪽도 못 읽은 분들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화나면 화낼 줄 알고, 두려운 걸 보면 무서워할 줄 알고, 하늘 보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손에 붙잡히면 팔백오십의 이방의 선지자들이 무섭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엘리야는 길르앗 디셉 사람입니다. 교회 아무리 오래 나온 안수 집사님들도 예루살렘 베들레헴은 아셔도 길르앗 디셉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실 겁니다. 저도 몰라요. 안 가봤어요. 이렇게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엘리야는 출신 성분이 길르앗 디셉이라는 아주 보잘것없는 이름도 없는 도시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성장 과정 정말 비참했습니다. 우물 팔 힘도 없어서 그랏 시냇가에 시냇물을 먹고 자랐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걸 안 갖다 주면 자기 혼자 먹고 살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게 혼자 사는 과부에게 얻어먹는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사르밧 과부의 공개를 받고 그 어려움을 넘어갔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출신 성분으로 봐서는 도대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구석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시대적인 배경, 가장 악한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 원래 이 시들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데요. 이 이세벨은 좀 못된 것 같아요. 예? 이 시들이 있으면 용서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예? 이세벨이 선지자를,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일 때 그때 부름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가장 악한 왕 아합 왕이 하나님의 제단을 다 허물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산당으로 바꾸었던 그 시기에 엘리야는 사용을 받았습니다. 사역 과다. 세상에서 목사들이 제일 외롭고 힘들 때가 혼자 뛸 때예요. 왜 그렇게 새벽 기도는 자주 돌아오는지요? 쉴만 하면 수요 예배 드려야죠. 주중에 제자 훈련 해야 되죠. 또 평상시엔 기도 안 하는 성도들이 와가지고 목사님 능력 받으려면 금요일날 철야 기도 해야죠. 그러면 이틀 나오고 안 나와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주일을 앞두고 연합 새벽 기도 해야죠. 아, 너무 잘 알고 계셔요. 몸이 안 따라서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이 목사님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한 편 준비하면 아무리 부족한 목사도 은혜를 끼칠 수 있지만 일곱 편 이상 넘어가면 본인도 햇소리 한다 그래요. 근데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감 있는 말씀은 내가 마음이 평안함과 고요함 가운데 하나님과 영원히 초점이 맞춰졌을 때